안녕하세요, 롤랙박스입니다. 유튜브 시작한 지 일 년 만에 처음으로 얼굴을 공개합니다. 갑자기 이렇게 직접 인사드리게 된 이유는 지난 일 년간 제 채널에 대한 다양한 의견과 오해, 그리고 좋지 못한 시선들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진정성 있게 말씀드리고자 직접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사실 초반에 구독자가 빠르게 증가해서 구독자 일만은 금방 찍을 것 같았고 그때 하려고 했던 큐 앤 에이지만 부득이하게 중간 점검을 해야겠다고 느꼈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저의 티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훈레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고 골드 사 티어입니다. 판결 관련해서 제 티어에 대해 많은 분들이 의문을 가지셨었는데요. 실제로 제 티어는 골드입니다. 하지만 판결을 직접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골드인 제가 판결할 자격도 보는 눈도 떨어질 테니 말이죠. 판결은 최소 마스터 티어 이상 되도록 그랜드마스터, 챌린저 분들에게 부탁하여 매번 판결을 듣고 대본을 작성하고 영상을 제작합니다. 사실 이 부분이 이번 큐 앤 에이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영상 중에서 챌린저도 헷갈리는 선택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어그로가 아니라 당시 실제로 미드 챌린저와 정글 챌린저 두 분에게 물어봤었는데 두 분의 대답이 달랐었습니다. 미드 챌린저는 미드의 입장에 더 무게를 두었고 정글 챌린저는 정글의 입장에 무게를 두었습니다. 결국 두 챌린저의 결론은 유사하게 흘러가긴 했지만 방향성이 달라서 과실 비율이 다르게 나타났었습니다. 즉, 같은 사건이어도 포지션이나 게임을 생각하는 방향성에 따라 결과는 달라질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개인적인 골드다리의 의견이 영상에 들어간 적은 절대 없습니다. 당연히 씨맥님이나 도파님 같은 롤의 정점에 계신 분들에게 판결을 받는 게 더 정확하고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만 제보자가 많으실 테니 채택이 쉽지는 않으실 겁니다. 하지만 롤랙박스는 메이저 채널보다 제보가 쉽고 간편하며 선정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제보를 해주시는 분들의 티어가 대부분 다이아 티어 이하여서 충분히 교육적인 내용을 담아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소 이견이 있으신 내용은 댓글을 통해 서로 생각하며 의견을 모아가는 것도 하나의 재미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 유튜브를 하기 이전에 비제이입니다. 현재 아프리카티비에서 방송을 하고 있으며 약 칠 년간 방송을 하면서 롤 멸망전이라는 큰 대회를 수차례 나가며 고tier들과 친해지고 인맥이 생겼습니다. 그 인맥을 활용하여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제 개인 방송은 골드 정글의 무지성 방송이기 때문에 수준 높으신 우리 롤박 구독자분들에게는 저급한 방송일 수 있습니다. 홍보를 따로 하지는 않겠습니다.
실제로 이 주 전에 업로드된 플래티넘의 구십이 퍼센트는 틀리는 판단이라는 영상은 챌린저 원딜과 현 프로게이머분이 판결을 해주신 내용입니다. 하지만 반박하는 댓글이 많이 달렸죠. 사실 현 프로게이머분 닉네임을 공개하면 그걸로 종식될 수준의 최정상 프로게이머이신데 안타깝게도 공개를 할 수는 없었습니다. 컨텐츠는 컨텐츠로서 끝나야 하는데 그분의 판결이 이해가 안 된다고 해서 다른 곳에서 언급되거나 고티어분들에게 직접 친구 추가를 걸어 판결에 딴지를 거는 불특정 시청자분들이 계신다면 향후 제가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도움을 요청드릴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이렇게 제가 직접 판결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대댓글로 의견을 저한테 따지고 물으셔도 제가 직접 해드릴 수 있는 내용은 많지 않습니다. 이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일 년간 롤랙박스를 운영하면서 나왔던 오해와 진실입니다. 제 티어를 공개하는 것 자체가 채널에 독이 될 것 같아 꺼려했지만 제가 직접 판결을 하지 않고 있고 솔직하고 투명한 작업 과정을 말씀드리면 깨어있으신 구독자님들께서 더 제 영상을 맘 편히 즐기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판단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만큼은 추가적인 궁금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큐 앤 에이를 진행할 테니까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